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가 볼 때는 비트 성기사인데요. 가루는 13,080가루가 드는 데고요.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덱의 장점으로는 그냥 템포 플레이 딱딱딱 하면서 굉장히 손패가 잘 풀리면 진짜 강력한데, 단점으로는 손패가 말리면은 굉장히 플레이가 약해진다라는 단점이 있어요. 그리고 하나하나의 판단이 좀 중요할 때가 많거든요. 버프를 어디에 바를지, 약간 누구 교환을 할지 명치질지. 작은 판단 하나 때문에 게임이 뒤집어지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 때문에 완전 높은 점수를 줄 수는 없었습니다. 덱 리스트가 조금 바뀌었더라고요. 약간 무거운 카드들을 좀 채용하면서 후반 value도 좀 올려준 것 같아요. 한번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미러전인데 왕의 축복은 교체하고 이게 1턴 플레이, 2턴 플레이를 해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가져가 볼게요. 정규 첫날에 2턴 플레이를 해줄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거든요. 정규 첫날 써봅시다.
어디 진술해보게.
오, 이렇게 하면은 그냥 바로 낼 수 있네. 자, 초반부터 플레이 굉장히 세게 갖고
어서 읽어보고 싶네요.
상대방은 성성가봐요. 일단 이거 내줄게요.
빛이 힘을 줘.
교환 안 할게요.
싸운다.
교환하기엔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. 미명낚싯대로 자르고 싶거든요. 아, 이게 이렇게 되네. 저 교환해야죠, 이거는. 교환 안 하면 손해보죠, 상대방. 이거는 미명낚싯대로 잘라주고 잘라주고. 1대 넣는 것보다 이득 교환해서 필드 잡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거든요. 공교 첫날
빛이 노래하면 불순한 자들은 쓰러지리라.
눈이 없으면 만들면 되지.
좀 쉽게 안 잘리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, 일단 구세기사에서 아달의 수호자 나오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평화를 가져다 주리.
좀 아쉽네요, 아달의 수호자 안 나온 건. 이러면 얘를 잡고 일단 개체수 늘려놔는 게 좋을 것 같아서, 그리고 성서는 계속 재활용이 돼가지고 성서 빨리 안 잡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.
용맹이 나아가리라.
공전, 건축. 이러면 그냥 달송곳니 낼 수밖에 없거든요. 그 다음에 이거 10딜 한번 배째고 맞아줘야 될 듯? 그 다음에 신념 골라가지고 얘 잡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무시할 수 있는 스탯은 아니다 보니까 너무 세죠, 스탯이. 스탯 자체가 지금.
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방어지.
어우, 명치 아픈 거 봐.
근데 여기 어디다 들어가면 트롤링인데? 여기 안 들어가길 바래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? 이러면 괜찮죠? 일단 아달 발라보자. 낚싯대까지?
이건 어떨까? 움직여야 해. 죽은 자에게 안식을.
얘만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아니면 얘 한 대를 쳐놓던지? 너무 세거든요?
용맹이 나아가리라.
아니야, 너도 정리해. 너도 이번 턴에 못 끝낼 거면 정리해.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다.
난 솜씨 좋은 용병들을 찾고 있지.
아, 카자코스에서 1코 독성 나와가지고 죽어버리면 힘들 것 같은데. 도발.
빛의 힘을 좀 우리 싸운다.
굉장히 까다롭게 많이 갔네요.
용맹이 나아가리라.
나루의 망치 한 다음에 아기멀록 이걸로 합시다. 아니, 교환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명치 칩시다. 어차피 저 이거 도발벽 있으니까. 그리고 얘한테 두 개 다 뚫리고 쳐맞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죽긴 쉽지 않아요. 상대도 나루
그거 내놔. 이제 이건 내 거라고.
잡고 이거 찍으면 바로 죽거든요.
용맹이 나아가리라.
제가 어떻게든 살아야 되는 입장이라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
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.
이렇게 도발벽 세워놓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뚫리면 지는 거고 안 뚫리면 살 수 있는 거죠. 희망의 성소. 꽃게기수에다가 건의의 축복 바르면 oh my god 끌어버리고 달송곳니로 컷!
나아가리라.
와우, 세상 쫄깃쫄깃한 필드 싸움이었다.